안녕하세요, Ryan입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컨텐츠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버 노래방인데요. 제가 호주에 있을 때 우버이츠를 한 3개월 정도 했었거든요. 근데 우버이츠라든지 우버라든지 하게 되면 이 직업 특성상 여러 지역을 이렇게 다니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한 건데 우버를 다니면서 이렇게 차 안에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노래를 부르는 걸 찍는 건데, 우버를 하면서 보게 되는 이런 예쁜 자연이나 동네들 배경으로 이제 간단하게 뮤직비디오도 이렇게 찍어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두 번째는 그 옛날 프로그램 중에 1박 2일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냥 여행하는 건데요. 제가 구상했던 거는 이렇게 접이식 자전거 있죠. 그거를 싣고 차를 타고 여행하고 싶은 지역에 그쪽으로 가서 숙소도 잡고 자전거에 이제 카메라를 또 달아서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 구석구석 여행하고 카메라에 담고 그 동네 로컬 음식도 먹어보고, 꼭 유명한 식당이 아니어도 되고요. 동네 사람들이랑 또 이렇게 소소한 얘기도 나눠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세 번째는 또 먹방인데요. 그냥 호주 음식들 있잖아요. 뭐 식당이라든지 과자라든지 뭐 음료수라든지, 제가 구상했던 거는 유명한 것들을 먹어보는 것보다 그냥 동네 식당이나 혹은 그냥 랜덤으로 이렇게 과자 혹은 음료수 같은 것들을 먹어보고 리뷰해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네 번째는 호주에서 또 유퀴즈를 하는 거예요. 어떤 동네를 고른 다음에 거기 가서 유퀴즈 형식으로 하는 건데, 역시나 관계자분들의 동의나 허락을 또 구해야 되겠죠. 진행되는 방식은 호주 같은 경우 다인종, 다문화 이런 국가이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배경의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그분의 배경을 물어보고 호주 문제는 세 문제, 본인 이제 배경에 관련된 것들은 한 문제, 이런 식으로 또 맞추면 경품을 타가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다섯 번째는 호주 버전 그것이 알고 싶다인데요. 저도 워홀러였고 어떻게 보면 외국인으로서 호주에 있었지만 호주인들만 아는 혹은 호주에서 이렇게 오래 산 사람들만 아는 그런 호주의 비밀 같은 것들을 알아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여섯 번째는 한국 사람들만 하는 그런 행동들을 호주에서 했을 때 나타나는 그런 반응들을 살펴보는 그런 컨텐츠인데요. 예를 들어서 저희는 이렇게 뜨거운 것을 먹고 나면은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공공장소에서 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는 약간 그런 컨텐츠입니다. 일곱 번째는 이거는 제가 호주에 있을 때 만약에 코로나가 끝나게 되면 꼭 하고 싶었는데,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로 인해서 동아시안 사람들에 대한 이런 혐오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데, 그래서 유동이 많은 곳에서 free hug를 하는 거죠. 팻말 같은 거를 이렇게 들고서 예를 들어서 혐오를 멈춰주세요. 저는 바이러스가 아닙니다. 저를 안아주실 수 있나요?
뭐 이런 느낌으로. 여덟 번째는 또 호주판 한 끼 줍쇼인데 이것도 역시 관계자분들의 동의를 또 얻어야 되겠죠. 말씀드렸다시피 호주는 다양한 인종과 이렇게 문화가 공존하는 그런 나라인데 그래서 다양한 문화의 집밥이죠. 그런 걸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생각해봤습니다. 아홉 번째는 제목이 있거든요. 호주 인력소라는 건데요. 호주에서 살아남기 시리즈를 보시면 제가 이렇게 일을 구하게 된 과정들이 나오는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컨텐츠는 저랑 그 과정들을 이렇게 같이 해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열 번째는 또 제목이 있는데 Melbourne 홍보대사거든요. 제가 호주에 있을 때는 멜버른에 살았는데 말 그대로 멜버른을 돌아다니면서 볼만한 것, 먹을만한 것, 뭐 가볼만한 곳 이런 것들을 또 소개해드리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이상으로 제가 이제 호주에서 하고 싶었던 이런 컨텐츠들이고요. 보셨다시피 아무래도 이렇게 카피한 컨텐츠들도 있고 아마 누군가는 이미 시도해봤을 그런 컨텐츠들도 많이 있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은 또 한국에 있고 사실 호주에 돌아갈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호주에 계신 분들 중에 이 컨텐츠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고 시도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 안녕!